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7-1단원 국어의 문법 요소, 역시나 문법 단원입니다. 저는 사실 문법 단원을 수업을 학원이나 이런 저희 인터넷 사이트에서 유튜브에서 설명을 해 드릴 때마다 무조건 무엇을 해야 한다, 암기를 해야 한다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말을 하면 아우, 니는 뭐 설명도 안 해주고 그러면 무조건 뭐 암기만 하면 되는 건가? 무조건이라는 단어를 빼면 제 말이 맞습니다. 만약에 무엇을 하지 않으면, 암기를 하지 않으면 수업을 듣든 뭘 하든 안 됩니다. 무조건. 그래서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되고, 자, 그러면 어떤 것을 암기를 해야 되느냐? 첫 번째, 높임 표현. 그리고 그 높임 표현 안에 상대 높임이 있고 주체 높임이 있고 그 다음 객체 높임이 있다. 세 가지를 외우시고, 그 다음 상대 높임법은 청자를 높이거나 낮추는 것이고, 주체 높임은 문장의 주어, 곧 주체겠죠. 주체를 높이는 방법. 객체 높임은 문장의 목적어나 부사어가 지시하는 대상, 바로 서술어의 무엇, 객체를 높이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상대 높임법은 일반적으로 종결어미를 쓴다. 그 다음에 주체 높임법은 조사, 이가 대신해서 무엇을 쓴다? 께서를 쓴다. 그 다음 선어말 어미, 의시가 붙는다. 그 다음 특수어휘가 사용된다. 여기까지 암기를 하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역시나 객체 높임법에서도 외우고 있으셔야 되는 것이 있겠죠. 바로 무엇이냐? 배다, 뵙다, 여쭈다, 어디 있나요? 깨, 원래 더 있는데 여기 안 돼 있네요. 안 되어 있네요. 드리다, 모시다. 이렇게 총 5가지입니다. 이렇게 외우고 계시고, 실제 만화 보시면 객체 높임이 실현된 부분에 배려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반가워 오랜만이야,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에는 상대 높임법.
밑에는 주체 높임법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됐나요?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자, 높임의 대상을 찾고 이런 것이 바로 교과서 예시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교과서 예시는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으셔야 문제를 정확하게 해결할 수가 있겠죠. 저희 자료들 자랑 깔끔하게 학생들께서 외우고 암기하기 좋게 이렇게 되어 있으므로 반드시 정확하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밑에 시간 표현이 있습니다. 과거 시제, 현재 시제, 미래 시제라고 하는 시제와 그 다음 진행상, 완료상이라고 하는 상, 이렇게 두 가지가 일단 있습니다. 자, 이거는 밑에 보시면 외우셔야 되는 거 나와 있고, 여기 보시면 진행상 실현 방법에 뭐 고 있다, 아어 가다, 으면서 있다 전부 다 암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암기를 하고 있지 않으면 문제를 푸실 때 아니 풀 수가 없습니다. 됐나요? 밑에 예시들 나와 있죠. 시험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 보통의 학교 선생님들께서는 교과서 예시를 가지고 출제를 하시거든요. 이 점도 기억을 해두시고 뭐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외워져 있으면 그냥 여기 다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밑에 보시면 시제, 현재 시제다, 과거 시제다, 미래 시제다. 진행상에 맞추어서 써봐라. 완료상에 맞추어서 써봐라. 자, 그 다음 3번 인용 표현. 뭐 다른 데에서 들은 말이나 읽은 글을 문장 속에 넣어서 전달하는 국어의 문법 요소를 의미하죠. 자, 직접 인용이 있고 간접 인용이 있다라고 합니다. 내용 한번 읽어보시고 시험에는 어떤 것이 잘 나오느냐? 직접 인용을 간접 인용으로 바꾼 것, 간접 인용을 직접 인용으로 바꾸는 것. 이러한 형태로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된다라는 것도 꼭 기억을 하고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됐나요? 그 다음 밑에 직접 인용은 간접 인용으로, 간접 인용은 직접 인용으로 바꾸어 보자. 쫑쫑쫑 이렇게 여기 보시면 라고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고, 그리고 여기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라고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고, 여기 라고라고 되어 있는데 고. 됐습니까? 이렇게.
밑에 내려가 보시면 그 다음 피동 표현도 있습니다. 원래 피동 표현은 사동 표현과 같이 많이 나오는 것이거든요. 근데 우리 교재에서는 피동 표현만 수록을 해놓았고, 그러나 이제 학교에서 무엇을 할 수도 있습니다. 사동 표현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무엇 해야 될까요? 잘 외워두셔야 되겠죠. 됐습니까? 이 점 유념해 주시고, 또 외워야 되는 거 여기 있죠? 이히리기가 쓰이거나 피동 접미사라고 하는 이히리기가 쓰이거나 혹은 되다, 그 다음 아지다, 어지다, 개되다를 쓴다라는 것 외워두시고, 거기에다가 밑에 내려가 보면 이중피동, 아지다, 어지다에 피동 접미사까지 같이 쓰이는 것. 그래서 이중적으로 쓰이게 되는 경우를 이중피동이라고 한다라는 것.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내용 밑에 보면 또 나와 있죠. 피동문으로 바꾸어 써보는 거, 이중피동이 들어가 있는 거, 올바르지 않은 거 올바르게 고쳐보아라. 전부 다 교과서 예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볼까요? 용준아, 선생님께서 너를 모시고 오시래. 뭐, 말이 이상하죠? 너를 모시고, 모시다는 객체 높임인데 여기는 너 높임의 대상이 아니죠. 그래서 높이지 않아도 되는 대상을 높인 것입니다. 이거는 암기보다는 아니라 암기보다는 이해, 이런 생각이 조금 드는 건 사실이죠. 어느 정도의 이해도 필요하죠, 여기는. 자, 이런 내용들이 있고 밑에까지 쭉 됐나요? 자, 그래서 밑에 내려가 보시면 정리되어 있는 내용 보여드릴게요. 1번, 3번 간단하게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2번, 4번, 2번 보시고 4번도 보셨죠? 그 다음 밑에 문장의 종결 표현도 교과서의 앞부분에 나와 있거든요. 이런 내용들도 학습을 해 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설명할 때 나오지 않았는데 주체 높임 안에 직접이 있고 간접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은 말 그대로 주체를 직접 높이는 거고, 그래서 아버지께서 안방에 계시는 거죠. 하지만 간접 높임은 대상의 신체 부분, 뭐 소유물, 생각 등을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걱정거리가 있으시다. 그럼 여기서 높임의 대상은 사실 걱정거리거든요. 근데 누구의 걱정거리이니까, 아버지의 걱정거리이니까 높이게 된 것. 이것을 간접 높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꼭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8번, 9번 읽어보시고 9번도 자주 출제가 됩니다. 읽어보시고 10번까지. 자, 이번 영상도 학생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항상 언제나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